이런 제기를. 회사를 너무 일찍 나왔더니 할 게 없네. 너무 심심했어.
오늘 스케줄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로건리와 골프 대결 스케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입술 관리상 오늘 키스는 두 번만 하셔야 합니다.
뭐야? 키스가 두 번이라니. 네가 뭔데? 네가 뭔데 내 키스까지 관리하고 난리야. 머저리 같은 자식. 스윙 좋구만. 힐크릭.
더러운 것들.
야! 오, 스윙 좋은데? 어? 야! 힐크릭. 한 번만 더 까불면 그때는 확. 내 스윙 어때? 좋지? 힐크릭.
You wanna golf with me?
스트레스를 좀 풀어야겠구만. 이런 제기를. 오늘 왜 이렇게 안 맞지?
Hey, Mister Jew. My swing is better than you.
그 수를 써야겠어. 이제 스윙이 좋구만. 힐크릭.
Hey, Mister Jew. 입술 위에 Jew.
Hey, 로건리, come over here. 스윙 좋구만. 힐크릭.
Ah, I'm so hot. You got a nice tongue. You got a nice skill.
Come here.
주회장님, 오늘 키스 두 번만 하시기로 했습니다.
네가 뭔데 내 키스를 막아? 네가 뭔데?
더 이상 못 해먹겠다.
이 자식이 뭐라는 거야?
일 못하는 게 내 잘못이냐?
스윙 좋구만.
너만 입술이냐? 사람들이 내가 너 죽일 거래.
스윙 좋구만. 힐.
넌 댓글도 안 보냐? 이게 내 사표다. 내가 네 종이야? 이제는 아니야.
스윙 좋구만. 힐크릭.
스윙 좋구만 힐크릭. 오늘 왜 이렇게 안 맞지? 야씨! 진짜 깨졌어. 씨.